백칠십팔. 증언거부권. 형사소송법에서 증언 거부권의 대상으로 규정한 공소제기를 당하거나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이 발로될 염려 있는 증언에는 자신이 범행을 한 사실뿐 아니라 범행을 한 것으로 오인되어 유죄 판결을 받을 우려가 있는 사실 등도 포함된다고 할 것이다. 따라서 범행을 하지 아니한 자가 범인으로 공소제기가 되어 피고인의 지위에서 범행 사실을 허위 자백하고 나아가 공범에 대한 증인의 자격에서 증언을 하면서 그 공범과 함께 범행했다고 허위의 진술을 한 경우에도 그 증언은 자신에 대한 유죄 판결의 우려를 증대시키는 것이므로 증언 거부권의 대상은 된다고 볼 것이다. 다만 그 경우는 자신이 하지 아니한 범행을 오히려 했다고 진술하는 것으로서 자기 부재 거부의 특권이 인정되는 본래 모습과는 상당한 차이가 있으므로 이는 증언 거부권을 고지받았으면 증언을 거부하였을지 여부, 즉 증언 거부권 행사에 사실상 장애가 초래되었다고 볼 수 있는지를 판단함에 있어 중요한 요소로 고려함이 마땅하다. 증언 거부권이란 증언 의무가 있는 증인이 일정한 법률상의 사유를 근거로 증언을 거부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다. 형소법 백사십팔 조는 누구든지 자기나 친족이거나 친족이었던 사람, 법정 대리인, 후견 감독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가 형사소추 또는 공소제기를 당하거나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이 드러날 염려가 있는 증언을 거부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다. 이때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이 발로될 염려 있는 증언이란 공소제기가 된 상태에서 아직 판결이 선고되기 전에 타인의 피고 사건에 대하여 증언하게 되면 자기나 근친자에게 유죄의 자료를 제공하는 경우를 말한다. 이러한 증언에 자신이 범행을 한 사실뿐 아니라 범행을 한 것으로 오인되어 유죄 판결을 받을 우려가 있는 사실 등도 포함된다는 입장이 제시된 판결이다. 형소법 백사십팔 조의 증언 거부권은 헌법 제십이 조 제이 항에서 정한 불이익 진술의 강요금지 원칙을 구체화한 자기부재 거부 특권에 관한 것인데, 이미 유죄의 확정 판결을 받은 경우에는 헌법 십삼 조 일 항에서 정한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의해 다시 처벌받지 아니하므로 자신에 대한 유죄 판결이 확정된 증인은 공범에 대한 사건에서 증언을 거부할 수 없고 설령 증인이 자신에 대한 형사사건에서 시종일관 범행을 부인하였다 하더라도 그러한 사정만으로 증인이 진실대로 진술할 것을 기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할 수 없으므로 허위의 진술에 대하여 위증죄 성립을 부정할 수 없다. 한편 자신에 대한 유죄 판결이 확정된 증인이 재심을 청구한다 하더라도 이미 유죄 확정 판결이 있는 사실에 대해서는 일사부재리 원칙에 의하여 거듭 처벌받지 않는다는 점에 변함이 없고 재심 사건에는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 적용되어 원판결의 형보다 중한 형을 선고하지 못하므로 자신의 유죄 확정 판결에 대해 재심을 청구한 증인에게 증언 의무를 부과하는 것이 형사소추 또는 공소제기를 당하거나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에 발로될 염려 있는 증언을 강제하는 것이라고 볼 수는 없다. 따라서 자신에 대한 유죄 판결이 확정된 증인이 공범에 대한 피고 사건에서 증언할 당시 앞으로 재심을 청구할 예정이라 하여도 이를 이유로 증인에게 형소법 제백사십팔 조에 의한 증언 거부권이 인정되지는 않는다. 피고인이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죄로 이미 유죄 판결을 받아 확정된 후 별건으로 기소된, 기소된 공범 갑에 대한 공판 절차에 증인으로 출석하여 허위 진술을 한 사안에서 피고인에게 증언을 거부할 권리가 없으므로 증언에 앞서 증언 거부권을 고지받지 못하였더라도 증인신문 절차상 잘못이 없다고 판단하여 위증죄를 인정한 원심 판단을 수긍한 사례입니다. 백칠십구. 증언 거부권의 고지. 증언 거부권 제도는 증인에게 증언 의무의 이행을 거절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한 것이고, 형소법상 증언 거부권의 고지 제도는 증인에게 그러한 권리의 존재를 확인시켜 침묵할 것인지 아니면 진술할 것인지에 관하여 심사숙고할 기회를 충분히 부여함으로써 침묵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것임을 감안할 때 재판장이 신문 전에 증인에게 증언 거부권을 고지하지 않은 경우에도 당해 사건에서 증언 당시 증인이 처한 구체적인 상황, 증언 거부권의 사유의 내용, 증인이 증언, 증언 거부 사유 또는 증언 거부권의 존재를 이미 알고 있었는지 여부, 증언 거부권을 고지받았더라도 허위 진술을 하였을 것이라고 볼 만한 정황이 있는지 등을 전체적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증인이 침묵하지 아니하고 진술한 것이 자신의 진정한 의사에 의한 것인지 여부를 기준으로 위증죄 성립 여부를 판단하여야 한다.
그러므로 헌법 십이 조 이 항에 정한 불이익 진술의 강요금지 원칙을 구체화한 자기부재 거부 특권에 관한 것이거나 기타 증언 거부 사유가 있음에도 증인이 증언 거부권을 고지받지 못함으로 인하여 그 증언 거부권을 행사하는 데 사실상 장애가 초래되었다고 볼 수 있다면 그때는 위증죄 성립을 부정하여야 할 것이다. 증인이 증언 거부권자에 해당하는 경우에 재판장은 증인신문 전에 증언을 거부할 수 있음을 설명하여야 한다. 증인이 증언 거부 사유가 있음에도 증언 거부권을 고지받지 못함으로 인해 그 증언 거부권을 행사하는데 사실상 장애가 초래되었다고 볼 수 있다면 위증죄 성립이 부정된다. 백팔십. 당사자의 참여권, 피고인의 참여권. 검사, 피고인 또는 변호인은 증인신문에 참여할 권리를 가진다. 따라서 증인신문의 시일과 장소를 당사자에게 통지하지 아니한 때에는 증인신문은 위법할 뿐만 아니라 피고인이 참여하게 하여 달라고 신청한 때에는 변호인이 참여한 때에도 피고인의 참여 없이 실시한 증인신문은 위법하다. 백팔십일. 비디오 등 중계장치 등에 의한 증인신문. 형소법 제백육십오 조의 이 삼 호에 의하면 법원은 범죄의 성질, 증인의 연령, 피고인과의 관계, 그 밖의 사정으로 인하여 피고인 등과 대면하여 진술하면 심리적인 부담으로 정신의 평온을 현저하게 잃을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사람을 증인으로 신문하는 경우 상당하다고 인정되는 때에는 검사와 피고인 또는 변호인의 의견을 들어 차폐시설 등을 설치하고 신문할 수 있다. 증인이 대면하여 진술함에 있어 심리적인 부담으로 정신의 평온을 현저하게 잃을 우려가 있는 상대방은 피고인인 경우가 대부분일 것이지만 증인이나 피고인과의 관계에 따라서는 방청인 등 다른 사람도 상대방이 될 수 있다. 이에 따라 형소법 백육십오 조의 이 제삼 호도 대상을 피고인 등이라고 규정하고 있으므로 법원은 형소법 백육십오 조의 이 삼 호의 요건이 충족될 경우 피고인뿐만 아니라 검사, 변호인, 방청인 등에 대하여도 차폐시설 등을 설치하는 방식으로 증인신문을 할 수 있으며 이는 형소, 형사소송규칙 팔십사 조의 구에서 증인과 피고인과 증인 사이의 차폐시설 설치만을 규정하고 있다고 하여 달리 볼 것이 아니다.
다만 증인이 변호인을 대면하여 진술함에 있어 심리적인 부담으로 정신의 평온을 현저하게 잃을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쉽게 상정할 수 없고 피고인뿐만 아니라 변호인에 대해서까지 차폐시설을 설치하는 방식으로 증인신문이 이루어지는 경우 피고인과 변호인 모두 증인이 증언하는 모습이나 태도 등을 관찰할 수 없게 되어 그 한도에서 반대신문권이 제한될 수 있으므로 변호인에 대한 차폐시설의 설치는 특정범죄신고자 등 보호법 제칠 조에 따라 범죄 신고자 등이나 친족 등이 보복을 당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어 조서 등의 인적사항을 기재하지 아니한 범죄 신고자 등을 증인으로 신문하는 경우와 같이 이미 인적사항에 관하여 비밀 조치가 취해진 증인이 변호인을 대면하여 진술함으로써 자신의 신분이 노출되는 것에 대해 심한 심리적인 부담을 느끼는 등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 예외적으로 허용될 수 있을 뿐이다. 백팔십이. 유도신문. 검사가 제일 심 증인신문 과정에서 증인 갑 등에게 주신문을 하면서 형사소송 규칙상 허용되지 않는 유도신문을 하였다고 볼 요지가, 여지가 있었는데 그 다음 공판기일에 재판장이 증인신문 결과 등을 각 공판조서에 의하여 고지했음에도 피고인과 변호인이 변경할 점과 이의할 점이 없다고 진술한 사안에서 피고인이 책문권 포기 의사를 명시함으로써 유도신문에 의하여 이루어진 주신문의 하자가 치유되었다. 유도신문이란 신문하는 자가 원하는 내용을 진술하도록 증인을 유인하는 신문을 말한다. 주신문에서 원칙적으로 유도신문이 금지된다. 재판장은 주신문자가 유도신문하는 경우에 이를 제지하여야 한다. 이와 관련하여 유도신문이 이루어진 경우에 그에 따른 증언은 위법한 증거가 된다. 하지만 증인신문을 하고 증인신문 조서가 작성된 후 다음 공판기일에 재판장이 증인, 증인신문 결과 등을 공판조서에 의하여 고지했는데 피고인과 변호인이 변경할 점과 이의할 점이 없다고 진술하였다면 책문권의 포기 의사를 명시한 것으로 보아 유도신문에 의해 주신문에 이루어진, 주신문이 이루어진 하자가 치유되었기에 그 부분의 증언이 적법하게 된다는 입장이다. 백팔십삼. 증인신문의 일시와 장소.
법원이 공판기일에 증인을 채택하여 다음 공판기일에 증인신문을 하기로 피고인에게 고지하였는데 그 다음 공판기일에 증인은 출석했으나 피고인이 정당한 사유 없이 출석하지 아니한 경우 그 사건이 형소법 이백칠십칠 조 본문에 규정된 다액 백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료에 해당하거나 공소기각 또는 면소의 재판을 할 것이 명백한 사건이 아니어서 같은 법 제이백칠십육 조의 규정에 의하여 공판기일을 연기할 수밖에 없더라도 이미 출석하여 있는 증인에 대하여 공판기일 외의 신문으로서 증인신문을 하고 다음 공판기일에 그 증인신문 조서에 대한 서증조사를 하는 것은 증거조사 절차로서 적법하다. 백팔십사. 감정. 피고인이 정신장애 삼 급의 장애자로 등록되어 있고, 등록되어 있고 진료소견서 등에도 병명이 미분화형 정신분열증 및 상세불명의 간질 등으로 기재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수사기관에서부터 자신의 심신장애 상태를 지속적으로 주장하여 왔으며 변호인 또한 공판기일에서 피고인의 심신장애를 주장하는 내용의 진술을 했다면 비록 피고인이 항소이유서에서 명시적으로 심신장애 주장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직권으로라도 피고인의 병력을 상세히 확인하여 그 증상을 밝혀보는 등의 방법으로 범행 당시 피고인의 심신장애 여부를 심리하였어야 한다. 감정이란 특별한 지식이나 경험을 가진 제삼자가 그 지식이나 경험에 의하여 알 수 있는 법칙 또는 그 법칙을 적용하여 얻은 판단을 법원에 보고하는 것을 말한다. 법원이 감정을 명할 것인지의 여부는 원칙적으로 법원의 재량이라고 하겠지만 법률에 의하여 감정이 필요적으로 요구되는 경우, 사실 인정을 위해 감정을 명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법원은 감정을 명할 의무가 있다. 책임능력 인정 여부와 관련하여 심신장애 상태에 의심이 드는데도 건강보험공단에 대한 문서 송부 촉탁, 피고인이 치료받은 병원에 대한 사실조회 등을 포함하여 정신감정을 하지 않았다면 심리미진과 심신장애에 관한 법리오해에 위법이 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